하나님께서 주 예수를 사망의 고통에서 불어 살리셨으니 이는 그가 사망에 매여 있을 수 없었음이라. 우리 주 예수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우편에 계신 주, 항상 내 곁에 계신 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우편에 계신 주, 항상 내 곁에 계신 주. 이 곡은 교회에서 자매들과 형제들이 하모니를 이루는 그러한 곡입니다. 제가 이 곡을 만들 때는 바로 교회에서 찬양대와 모든 교인들이 함께 부르는 곡을 기도했습니다. 바로 성령님께서 이 곡을 제게 주셨습니다. 제가 이 곡은 바로 교회가 분열되어 있을 때, 또한 교회가 어떤 일을 집중하여 즐거운 마음으로 합심하여 선을 이루어 나갈 때, 그때 필요한 곡이라고 생각합니다.
바로 이 전반부는 찬양대나 성가대들이 이끌어주시고 후렴구가 중요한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우편에 계신 주, 항상 내 곁에 계신 주, 이 후렴구를 교회 자매 형제들이 같이 부르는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 우편에 계신 주, 형제가 먼저 불러나간다 그러면 그 다음에 만왕의 왕 하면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자매들이 이끌어 나가고, 다시 하나님 우편에 계신 주가 끝나면 다시 형제들이 이끌어 나가고, 이렇게 마음에 주님을 향한 열정이 100% 갈 때까지 계속 반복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충만하여졌을 때 항상 내 곁에 계신 주를 반복하면서 이 곡에 의도하는 것을 이끌어내는 것입니다. 바로 교회 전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우편에 계신 주, 항상 내 곁에 계신 주, 이 후렴구가 울려 퍼지기를 바라면서 이 곡이 완성되었습니다. 많은 관심 그리고 협찬을 부탁드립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주 예수를 사망의 고통에서 풀어 살리셨으니 이는 그가 사망에 매여 있을 수 없었음이라. 우리 주 예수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우편에 계신 주, 항상 내 곁에 계신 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우편에 계신 주, 항상 내 곁에 계신 주, 항상 내 곁에 계신 주, 항상 내 곁에 계신 주. 오늘도 승리하는 소중한 하루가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God bless you. 아멘. 시편 78편 45절 말씀부터 예수 이름으로 낭독하겠습니다. 파리떼를 저희 중에 보내어 물게 하시고 개구리를 보내어 해하게 하셨으며 저희의 토산물을 황충에게 주시며 저희의 수고한 것을 메뚜기에게 주셨으며 저희 포도나무를 우박으로 저희 뽕나무를 서리로 죽이셨으며 저희 가축을 우박에 저희 양떼를 번갯불에 붙이셨으며 그 맹렬한 노와 분과 분노와 고난 곧 벌하는 사자들을 저희에게 내려보내셨으며 그 노를 위하여 치도하사 저희 혼의 사망을 명쾌 아니하시고 저희 생명을 염병에 붙이셨으며 애굽에서 모든 장자 곧 함의 장막에 있는 그 기력에 시작을 치셨으나 자기 백성을 양같이 인도하여 내시고 광야에서 양떼같이 지도하셨도다. 저희를 안전히 인도하시니 저희는 두려움이 없었으나 저희 원수는 바다에 엄몰되었도다. 저희를 그 성소의 지경 곧 그의 오른손이 취하신 산으로 인도하시고 또 열방을 저희 앞에서 쫓아내시며 줄로 저희 기업을 분배하시고 이스라엘 지파로 그 장막에 거하게 하셨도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시편 78편 56절 말씀부터 예수 이름으로 낭독하겠습니다. 그럴지라도 저희가 지존하신 하나님을 시험하며 반항하여 그 증거를 지키지 아니하며 저희 열조같이 배반하고 궤사를 행하여 속이는 활같이 비까서 자기 산당으로 그 노를 경롱하며 저희 조각한 우상으로 그를 진노케 하셨으며 하나님이 들으시고 분내어 이스라엘을 크게 미워하사 실로의 성막 곧 인간의 세우신 장막을 떠나시고 그 능력된 자를 포로에 붙이시며 자기 영광을 대적의 손에 붙이시고 그 백성을 또 칼에 붙이사 그의 기업에게 분내하셨으니 저희 청년은 불에 살라지고 저희 처녀에게는 혼인 노래가 없으며 저희 제사장들은 칼에 엎드러지고 저희 과부들은 애곡하지 못하였도다. 때에 주께서 자다가 깬 자같이 포도주로 인하여 외치는 용사같이 일어나사 그 대적을 쳐 물리쳐서 길이 욕되게 하시고 내가 그리스도와 같이 자기 부인하며 순종하리니 이제는 내가 주의 제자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거하시리라. 이제 내가 육체가